세금이 아깝다고 세금 낭비다라고 열심히 얘기하셨는데요. 국민들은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주는 세비가 아깝고 국민의힘에 주는 국가 보조금, 정당 보조금 이게 아까워요. 예. 수위가 높아요? 예, 제가 지금 수위를 한참 낮춘 겁니다. 수위가 한참 낮춰서 얘기한 거예요. 지금 아까운 세금 아깝다는 얘기하려면 반성부터 하십시오. 내가 세비를 받아도 되는지 자격이 있는지 반성부터 하시고 그런 얘기 하십시오. 정말 한심합니다. 자, 장관님, 김건희가 혼잣말하고 다닙니까 지금?
예. 예?
무슨 얘기인지 모르세요? 오늘 기사 났던데 김건희 보석 청구하면서 구치소에서 혼잣말하고 다녀서 보석 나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김건희가 지금 혼잣말하고 다닙니까?
뭐 그런 보고 받은 바가 없습니다.
전혀 없으시죠?
네네.
봐봐요. 거짓말하는 거예요. 법원도 이렇게 속이고 있어요. 장관님도 지금 김건희가 혼잣말하고 다니는지 구치소에서 보고를 받으신 게 없어요. 그런데 보석 나가려고 지금 재판부터 속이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게 양두구육이에요. 이런 게 거짓말장이고 이런 사람들을 처벌해야 되는 거지. 지금 무슨 얘기하는 겁니까? 자, 그리고 계속 그 항소 뭐 포기했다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국민의힘이 그게 항소 포기가 너무 싫은가 봐요. 조금 있으면 나경원 의원 1심 선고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항소 포기하지 마십시오. 답변해 보십시오. 절대 항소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나경원 의원에게 어떤 판결이 나와도 항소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예, 뭐 저는 말씀드린 대로 구체적 사건에 지시는 하지 않고 해당 청에서 적절하게 판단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잘하죠?